끝없이 질문하는 인간의 상상력과 호기심은 많은 발명품들을 만들어냈습니다.
우리가 일상생활 중에 매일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반도체, 다이오드, 트랜지스터, 연산 증폭기의 제조 방법과 특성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강의가 되겠습니다. 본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식과 정보를 많이 얻기를 바라겠습니다.
어, 예, 본 강의는 그 컴퓨터를 구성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인 어, 자료구조와 그리고 그 자료구조를 다루는데 필요한 그런 알고리즘에 대한 기본 개념과 그런 다양한 응용 분야에 대해서 어, 설명하는 게 주요 목적입니다. 그래서 모래나 시멘트나 벽돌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고, 알고리즘은 그런 이 집을 짓는 과정들, 그죠? 그게 이제 알고리즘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
재료를 잘 알아야 어떤 공법으로 만들어지게 될지 판단되는 것처럼 자료 구조를 잘 파악하고 적합한 알고리즘을 찾아내는 것이 이 강의의 핵심이죠.
음, 이전에는 상상 속에나 있던 정보 서비스들이 실제로 구현되어 우리 생활의 일부분이 되는 것을 목격하는 것은 항상 즐거운 놀람입니다. 아무쪼록 이 강의에서는 그런 그 중요한 일을 하는 프로그래머들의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많은 내용들을 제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소통을 원하는 분들, 소통을 필요로 하는 모든 분들과 마음을 함께해서 만나면 함께 생각하고 느끼고 맛보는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.
생각과 마음이 분주해지고 바빠지고 복잡해지면서 깊숙이 참여하게 되는 강렬한 경험을 하게 돼요. 교수 한 사람의 강의가 아닌 함께 채워가며 완성해가는 강의죠.
소통으로 행복해지는 변화가 시작되는 길, 저와 함께 동행하시죠.